왜 갑자기 찍으니까 조용해져?
아, 아.
저 추워가지고 켰어요.
응.
너무 추워.
아우, 귀여워.
기분 좋아요?
일로와, 일로와.
맛있어?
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
그래서 내 로제카드 어딨냐니까.
뭐
루나.
여기는 없다.
루나야?
니 카드 하나 발급해야겠네.
어, 나 미친 짓 해야지. 그러려면 해적선이 두 개 필요한데.
루나야. 아이고, 그.
나오겠지?
쥐야.
나오겠지? 믿는다? 믿는다?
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지.
나 믿어.
리셋 컴퍼니. 이거?
어. 존나 재밌어 보이거든.
어, 그, 이거 본 거 같아.
예.
그걸로.
아.
잠깐만, 나 화장실 갔다 와야 돼.
나 이거 형 내가 보여줄게 어떤 건지.
예. 아니야, 물지 마.
나 망하는 거 감안하고 만들어 볼게.
아, 그럼 안 되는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.
네가 망하는 걸 감안하고 만들면 안 될 것 같은데. 내 말 듣고 있니?
둘 다 거기서 뭐해? 루나야. 음.
어? 미안.
<laughs> 괜찮아.
지나갔어.
안 돼, 그거 들어가면 안 돼, 안 돼. 아이. 아니야. 너 간식 만드는 거 아니었어. 아니야. 나가. 나가, 나가. 어구, 무거워. 아이고, 자, 나가.
루나야. 음.
범죄 집단이 되어가는 탈북자들.
나가고 싶어?
증인은 한국 사회에서 탈북자는 이미 커다란 사회적 문제.
추야, 조금 이따가 나가자. 음,
그게
조금 이따가 나가자.
내가 뭐 편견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통계가 말해주잖아요.
응? 지금 나가야 돼?
탈북자들의 강력범죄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?
너 말고.
무려 십 퍼센트입니다.
응?
한국인의 평균 범죄율보다 두 배 이상 수치가 높아요. 재범 비율 역시 우리나라의
추야, 밖에 추워. 밖에 추워. 엄마는 집에도 추운데. 나가고 싶어? 아이고. 이렇게, 이렇게 나가고 싶어서 어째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추야, 여기 비 와서 물기 있어. 아이고, 아이고. 추야, 아이고. 어. 추야, 아이고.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음. 너 계속 이렇게 하면 목, 목욕해야 돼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. 어, 물 근처 가지 마. 추야, 물 근처 가지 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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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 주말에 좀 씻어야겠다. 기분 좋아. 어이구. 음.
프리미어에서 수정할 수 있는 값들을 이제 요 아래 항목에다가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옵션들이 뜹니다. 그래서 텍스트를.
추야. 나갔다 왔잖아. 응? 이러더만 막 비벼요. 올라가는 거 아니야?